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국 재무부가 북한의 제재 회피를 도우며 거래한 중국 회사 두 곳을 제재 대상에 추가했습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 합의 결렬 뒤 첫 제재 추가 사례인데 재무부는 북한의 불법 환적 주의보도 갱신하면서 북한과 연루된 한국 선박 등 67척과 항구 등도 공개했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 재무부 산하 해외 자산통제실이 제재 대상에 추가한 기업은 다롄 하이보 국제화물과 랴오닝 단신 국제운송 등 중국 해운회사 두 곳입니다. 하이보 국제화물은 제재 대상인 북한 정찰총국 산하 백설무역회사에 물품을 공급한 혐의를, 단신국제운송은 유럽연합 국가에서 북한 정권용 물품을 구입해 북한 당국을 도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단신국제운송은 최근 유엔 대북제재위원회 보고서를 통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벤츠 차량을 중개한 회사로 지목됐습니다. 재무부는 이어 북한의 불법 환적주의보를 갱신하면서 불법 활동이 벌어지는 주요 해역은 동해 블라디보스톡 인근과 서해 산둥반도 부근, 동중국해 상하이 앞바다 등이라고 공개했습니다. 연루된 선박들이 불법 환적을 전후해 한국의 부산과 여수, 중국 저우산, 대만 지룽 등지에 기항했던 점도 밝혔습니다. 또 한국 국적의 선박 루니스호를 비롯해 북한의 정제유를 불법 공급한 유조선 18척과 북한 석탄 불법 수출이 의심되는 선박 49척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정제유를 받은 유조선들은 작년 한 해 최소 263회 북한에 입항했으며 이에 따라 최대 378만 배럴의 정제유가 북한에 들어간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로 제한된 북한의 연간 정제유 공급 상한선 50만 배럴의 7배가 넘습니다. 최근 재무부는 북한의 제재 위반 행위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They also send a message, I think, worldwide that the United States isn't going to tolerate that kind of illicit activity, and we're going to take action where we think it's necessary.
2차 미북 정상회담 합의 결렬 뒤 트럼프 행정부가 올해 첫 북한 연루 제재 대상을 발표한 가운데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하노이에서 김정은 위원장에게 여러 선택지를 줬다고 말했습니다.
This is a potentially historic opportunity to reach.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은 북한의 제재 회피 행태를 파악해 북한의 불법 환적 차단 전략을 구축하고 있다고 조셉 던포드 미 합참 의장이 말했습니다. 또 북한이 핵무기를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탑재하는 상황에 대비한 미 본토와 동맹 방어는 미군의 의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카니 기자입니다.
Domestic political conditions, when we talk about it's really the impact of those systems.
미국 군사전략 관련 포럼에 참석한 조셉 던포드 미 합참의장은 북한이 대북 제재에 빠르게 적응해 제재를 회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계속 북한의 불법 환적을 추적해왔으며 북한의 정제유 환적 등 제재 회피를 파악하는 전략을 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e're in the process, it's a constant cycle of adaptation to make sure that we're staying out in front of the North Korean adaptations, and we do the very best we can to enforce the United Nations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s it pertains to refined petroleum products.
던포드 의장은 이어 김정은 위원장이 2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핵 미사일 시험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북한은 여전히 핵과 탄도미사일 역량을 갖고 있다면서 미군의 의무는 미 본토와 동맹 방어라고 강조했습니다.
I still see a potential, although as yet undemonstrated, the ability to match a nuclear weapon with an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And I think it's incumbent upon the United States military to be prepared to defend the homeland and our allies from that eventuality.
최근 미한 연합군사훈련 변경에 대해서는 대대, 중대 또는 그 이하 수준의 훈련은 변함이 없으며 근무교대 등과 관계없이 한반도에 배치된 미군들은 오늘 밤 싸울 준비가 돼 있음을 확신한다고 강조했습니다.
Received a message from General Abrams on the peninsula yesterday as the exercise is ongoing in the peninsula, that what we have done with the exercises will allow him to maintain readiness.
던포드 의장은 이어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지속적인 외교적 노력을 지지한다면서도 한국 내 북한 도발 억지 실패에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는 하노이 회담 합의 결렬과 관련해선 싱가포르 정상회담이 끝난 지 1년이 채 안 됐으며 이런 것들은 시간이 걸린다면서도 미북 정상이 합의한 관계 개선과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달성 등을 위해 빠른 속도로 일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며 더 빨리 움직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해리스 대사는 20일 버클리 대학에서 열린 대사와의 대화 간담회에 조윤제 주미 한국 대사와 참석해 이같이 밝히고 한반도 상황과 관련해서는 현재 한국에서 역대 어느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지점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 실패로 북한이 핵을 포기할 생각이 없다는 게 분명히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반 전 총장은 21일 한국 인천에서 열린 한 강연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생각이 다를 수 있으나 북한이 핵 폐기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점점 더 명백해지고 있으며 북한이 말하는 비핵화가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것도 확실히 드러났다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 대통령이 미사일 실험만 안 하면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해 북한은 약간만 내놓으면 미국이 넘어가겠다고 오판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의 인권 개선을 위해 활동하는 대북 인권단체들이 유엔 인권이사회가 북한 매체들이 사용하는 혐오와 차별적 표현들에 대한 문제를 다뤄달라는 내용의 서한을 각국에 보냈습니다. 북한 인권시민연합과 칼기 납치 피해자 가족회, 6.25 전쟁 납북인사 가족협의회 등 10개 단체는 21일 유엔 인종차별 철폐협약 등과 관련해 북한의 문제를 제기하고 국제사회의 의견 표명을 요청하는 이 같은 내용의 서한은 이번이 처음이라면서 5월 9일 인권이사회 국가별 인권검토에서 이 문제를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